안녕하세요, 운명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어김없이 언박싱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아, 이거는요, 제가요. <laughs> 그러니까 거기를 안 들어가야 된답니다. 아, 근데 그곳은요, 살 게 너무도 많습니다. 그래서 아우, 하나만 사야지 했다가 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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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는 그 마법에 걸린 <laughs> 그런 농장이랍니다. <laughs> 자, 여기는 어디냐면요, 이거 거제도 다육퀸이랍니다. 네. 자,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? 자, 이거 마케베니아입니다. 마케베니아 금이에요. 금입니다. 너무 예쁘네요. 마케베니아 금. 사실은요, 저는요, 마케베니아가 제 눈에는 좀 덜 이뻤었어요. 르노오딘 금하고 마케베니아랑 많이 비교를 하잖아요. 난 르노오딘이 더 좋았거든요. 근데 마케베니아가 이렇게 색깔이 들고 여물어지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어머나, 마케베니아도 하나 가져야 되겠구나 <laughs> 그랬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세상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<gasps> 6두짜리예요. 6두짜리 마케베니아 금 하나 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기대가 됩니다. 왜냐면 이번에 사고 싶었던 애들을 다 샀어요. 네. 자, 요거 보세요. 이거 산토리아입니다. 산토리아가 누구냐면 제 그 걸이대 보시면 털이 보송보송 해가지고 제가 외두로 하나 심어놓은 게 있어요. 그래갖고 꽃대가 뿔뚝 올라온 그 아이인데, 자, 요거 기억나시나요? 자, 얼굴 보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어요. 자, 요렇게 생긴 거. 요거 산토리니. 그래갖고 그 아이가 하나가 너무 심심해 보여갖고 하나 이렇게 해갖고 3두를 심어주려고 이렇게 품었어요. 산토리아입니다. 아, 이거 분지했는 것 같아. 그죠? 오, 분지 맞아요. 자, 목대는 한 개예요. 근데 분지를 했네요. 아우, 이뻐라. 이렇게 이쁜 짓을 여름에도 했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정말 필요한 다육, 갖고 싶은 다육 다 샀습니다. 네, 다 샀어요. <laughs> 그리고 거기에는 7만원 이상 했을 때 10% 할인되는 쿠폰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, 네, 그래가지고 7만원 이상이 골라졌답니다. 짜잔! 이거 뭐냐면요. 이거 벌써 나왔네. 이거 우리 광주에 계신 어떤 구독자님이 다알리아 로즈를 그렇게 눈이 빠지게 찾고 다닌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구독자님을 위해서 제가 구매를 했답니다. 근데 이 아이가 그 아이일지 저 아이가 그 아이일지 모르겠어요. 우선 한번, 네, 광주수님 지나가다 꼭 들리세요. 제가 꼭 여기다 둘 테니까요. <laughs> 자, 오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어머나, 너무 이쁘다. 바로 이겁니다. 예뻐요? 자, 요렇게 롱분에다 심으세요. 꼭 와서 가져가세요. 저 없어도. 자, 짜잔. 아메치스입니다. 아메치스. 그 달리아 로즈는요, 거제도 다육퀸에만 판매하는 거 알고 계시나요? 그거를 갖다가 이제 제가 거리대에서 예쁜 아이를 자꾸 보여드리니까 달리아 로즈 어디서 사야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제가 막 거기서 샀어요, 거기서 샀어요 또 하기는 또 좀 그래요. 그죠? 근데 어쨌든 저는 오늘 언박싱을 했고, 아시는 분, 이 영상 보신 분은 거기 가서 구매를 할 수 있겠죠? 짜잔, 아메치스입니다. 저 집에 아메치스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색깔이 물들지 않았어요. 자, 각몸일 수도 있다라는 댓글을 봤는데 진짜 각몸일 것 같긴 해요. 자, 이렇게 심을 거예요. 겁나 이쁘네. 이쁘죠? 아메치스. 운명이가 이거 떼그리 좋아하는 거 모르신 분 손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아메치스가 요즘 구하려고 해도 잘 없어요. 효니의 다육세상? 그 효니님 영상 보니까 아메치스가 너무 이쁘더라고요. 동글동글한 게 먹고 싶게끔. 우리 아메치스가 어떤 느낌이었냐면, 그 요즘에 그 영상, 유튜브 영상 한 번씩 보다 보면 그 콜라 같은데 탄산음료에다가 그 사탕 같은 거 하나 넣어놓으면은 이게 다 이렇게 물분수, 그 폭탄 분수 있는 거 있죠. 멘토스? 멘토스였나 걔가? 그 아시겠죠? 꼭 그렇게 알사탕처럼 생겼다니까요. 멘토스처럼 생겼어요. 그 아메치스가. 너무 이쁘더라고요. 동글동글. 근데 제 거는 아직 완벽하게 동그랗지 않잖아요. 우와, 우와, 우와. 요것도 달리아 로즈입니다. 요거는 이제 킵장에 놔두려고 구매를 한 달리아 로즈입니다. 자, 오, 영상보다 괜찮다. 영상에는 이 아이가 너무 조그매 보여가지고, 너무 작은 걸 사나 그랬거든요. 이 아이가. 오, 괜찮아요. 엄지보다 커요. 500원짜리만 합니다. 오, 괜찮습니다. 몇 두야? 이것도 5두가 될 겁니다. 겁나 이쁩니다. 아, 이쁘다. 자, 그쵸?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니까 너무너무 사고 싶죠? 얼른 달려가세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는 아모로파티. 자, 아모로파티 운명이가 없냐? 아닙니다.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제 그 걸이대가 아니라 안에 베란다 생장등이 잠깐 AS를 맡긴 기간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며칠 그 수리 맡기고 오고 가고 이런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아이들이 웃자란 거예요. 저 요즘 선반 못 보여드리잖아요.
초토화 됐습니다. 초토화. <laughs> 며칠 사이에 요만큼씩 콩나물 다 됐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지금은 당장 보여드릴 수 없어요. 그래서 이 아모르파티가 이만큼 커진 거예요. 근데 특히나 걔가 성장세 있는 아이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더 그랬습니다. 그래갖고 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쁜 애만 키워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쁜 애입니다. 어머나 이쁘다. 자, 이거 옛날에 그 짱짱이 다육맘님 영상에서 약간 그 청록색, 청색 화분에다가 얘가 심겨져 있었는데, 그걸 뭐 제가 뭐야 이러면서 막 이름을 막 계속 유심히 막 그 배우려고 했었어요. 그래서 얘가 아모르 파티라는 거예요. 그래갖고 얘를 그렇게 찾아 헤맸었어요. 그때가 2022년 11월쯤이었어요. <laughs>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납니다. 네, 그래갖고 이거를 그렇게 찾아 헤맸는데 되게 비쌌어요, 그때. 그래갖고 외두를 3개를 했고 합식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얘는 이제 한 몸이에요. 자, 이렇게 이 피멍 요렇게 드는 모습이 아모르파티의 매력이거든요. 근데 여름에도 이 정도잖아요. 이제 가을 겨울 되면 환장합니다. 환장. 환상적이에요 보다 더 극한의 표현이에요. 환장합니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아니네. 요건 다 했나? 벌써 다 끝난겨? 짜잔, 이거 하나 더 있어요. 짜자잔. 언박싱 영상 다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막 하트도 막 10개씩 막 붙여주시고. 어머나, 어머나, 겁나 이뻐. 어떻게, 어떻게. 짜자잔, 꽃다발 봐봐요. 어떻게 이렇게 꽃다발처럼 이렇게 포장을 했다냐. 겁나 이쁘네. 자, 롤리폴리입니다. 롤리폴리. 우리 그 롤리폴리 금도 겁나 이쁘더만요. 근데 롤리폴리 금까지는 제가 바라지 않고, 내가 롤리폴리 이 영 그 있잖아요. 그 판매 사이트에 얘가 색깔이 또 이렇게 이쁜 거예요. 그 동미인이 제가 이 색깔 때문에 반해갖고 동미인을 그때 한참 찾아다녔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색을 좋아하긴 하나 봅니다. 그 수련도 이런 색깔이에요. 그리고 제가 막 이쁘다 저거 사야지 하는 그 마음을 먹게 되는 그 약간 발동? 촉매제? 그게 요 색감인 것 같아요. 이 색감. 물론 빨간 다육도 이쁘고 물론 노란 다육도 이쁘고 다 이쁩니다. 근데 요 색깔에 약간 그 구매 버튼이 작동이 되는 그런 느낌? 이쁘다. 얘가 누구라고요? 롤리폴리, 롤리폴리. <laughs> 네, 저는 노래를 잘 못합니다. 아는 노래가 별로 없어요. 유행가를 잘 모릅니다. 짜잔! 여러분, 이거 뭔지 아세요? 제가 걸이대 있는 거예요. 걸이대. 짜잔, 미스코리아 미인입니다. 제가 미스코리아 미인 한 개 있는 거 아시죠? 그 도깨비 방망이 같이 생긴 거. 근데 이거 그 집에서 온 거였거든요. 근데 걔 그때 한 개 외두였는데 이번에 보니까 또 이렇게 3두짜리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하, 걔 또 합식해줘야지, 좀 더 풍성하게 키워야지. 왜냐면 외목대로 한 개 딱 있는 게 너무 초라하고 처량해 보였어요. 그래가지고 어차피 그 손가락 분에다가 한 개만 키우려고 공간 때문에 그렇게 구매한 거긴 한데 왜 다육이 키우면서 이렇게 욕심이 생기는지. 자, 이렇게 봐봐요. 올 때는 이렇게 이뻤습니다. 근데 우리 집에서 그렇게 못생기게 됐던 거예요. 헉, 겁나 귀엽죠? 너무 예쁩니다. 미스코리아 미인입니다. 집에서 걔 데리고 와서 합식하면 되게 이질감이 있겠는데요? <laughs> 못생기겠는데? 걔 너무 독출나겠는데? 얼굴이 다르겠는데? 벌써 끝난 거야? 진짜야? 나 이거밖에 안 샀다고? <laughs> 없어, 없어. 진짜 없는 거 맞지? 없어, 없어. 우리 사장님 이번에는 서비스 안 주셨네? <laughs> 저번에는 서비스도 주셨더니 서비스 안 주셨네? 자, 어디 한번 볼까요? 뭐 뭐 샀는가? 자, 요거, 롤리폴리. 자, 이름을 자, 외워가면서. 자, 요거, 아모르파티. 자, 요거, 미스코리아, 미인. 자, 요거, 달리아 로즈. 자, 요거, 광주스님 거 달리아 로즈. 얼른 찾아가세요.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그린토마토로 오세요. 딱 놔둘게요. 선물이에요. 자, 요거 아메치스. 아, 이쁘다, 이쁘다. 자, 요거 산토리아. 이거 합식하면 겁나 이쁠 거예요. 제 걸이대 있는 거 색깔 아직 이쁘거든요. 얘 엄청 말렸네. 말랑말랑합니다. 자, 요거 마케베니아 금입니다. 네, 언박싱 요렇게 맞춰보겠습니다. 어이구야, 지금 화면은 이상한 데다가 막 비쳤나봐요. 자, 여러분 운명이 언박싱으로 같이 즐거우셨나요? 자, 운명이 다육은 여러분과 함께 키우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